오케이. 야, 너 근데 몸이 많이 아픈 거야?
아니, 계속 목이 그, 왜지? 이상해요. 계속 기침 한 번씩 나고.
아, 기침 많이 해?
기침할 때 목 아파요. 그 가래 껴가지고 많이.
보통 사람들은 기침을 하면 목이 아파. <laughs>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식의 값 구하기입니다. 오케이? 봐. 뭐 따로 할 얘기는 없고요. 식의 값 구하기는 항상 이거부터야. 첫 번째, 대입을 먼저 하는 게 아니야. 오케이? 됐니? 그러니까 뭐부터? 식 정리 먼저요. 네? 그리고 나서 정리된 식에 문자의 값을 대입하시면 돼요. 이게 답니다. 오케이? 됐니? 자, 근데 이 식 정리가 당연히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다항식의 덧셈 뺄셈이 나올 수도 있고요. 오케이? 혹은 단항식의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 나눗셈이 나올 수도 있고요. 됐니? 아니면 이게 비례식이 나올 수도 있고요. 등등의 것들이 나올 겁니다. 오케이? 됐니? 자, 잠깐만. 요 비례식 얘기 좀 하자. X 대 Y가 3대 2였대. 됐니? 그럼 이제 이 식을 두고 어떻게 할 거야? 이 식을 어떻게 정리할 거야? X 대 Y가 3대 2라고 써 있으면 이 식을 어떻게 정리할 거냐고. 아니 이걸 그냥 이걸 어떻게, 아우 미치겠네 이것들은 진짜. 이 간단한 게 안 된다고? 아니 그러니까 이 X 대 Y가 3대 2라고 나왔어 문제에서. 니네 그 다음에 그럼 이걸 갖고 뭐 할래? 그 다음 식을 뭘 쓸래? 어? 어? X는 3이고 Y는 2라고? 미친 거 아닐까 저거? 미치지 않았어 니네는 진짜? 그걸 아니 그러니까 그게 너무 당연하게 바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내항의 곱, 외항의 곱을 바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 뭘 지금 고민하고 있어?
지난 시간부터 아주 그냥 2x는 3y. 아, 이건 초딩 때 하는 거잖아. 그지 않아? 왜 이걸 대답 못하고, 이게 왜 어려운 거야? 아, 이건 좀 아니잖아. 근데 이걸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거지. X는 3K이고 Y는 2K라고 봐도 된다는 거죠. 3대 2였다는 건, 그치? 같은 수에 X는 3을 곱한 거고 Y는 2를 곱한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봐도 된다는 거야. 됐니? 이렇게 있으면 장점이 뭐, 자, 봐봐. 근데 이걸 굳이 왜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바꿔요? 저 비례식을? 그러려는 이유가 뭐야? 니네가 어떤 식을 막 계산하고 정리하고 막 할 거야. 그럼 내가 모르는 문자가 많을수록 좋아, 적을수록 좋아? 적을수록 좋지. 그럼 여기서 x는 2분의 3y든 혹은 y는 3분의 2x든 이라고 놓고 대입을 해버리면 이제 y가 없어지거나 x가 없어진다는 거지. 맞니? 맞아? 얘도 마찬가지야. K라는 새로운 문자 하나로 다 표현 가능하다는 거죠. 문자를 하나로 줄이고 싶다라는 게 핵심이야. 비례식은. 알겠니? 근데 이러면 이쪽으로 했을 때 장점은 이것도 돼요. X 대 Y 대 Z가 5 대 3 대 2였대. 세 문자에 대해서 비례식을 줄 수도 있잖아. 됐니? 그럼 여기의 장점은 X는 5K이고 Y는 3K이고 Z는 2K입니다라고 바로 이제 잡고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죠. 이해가? 됐니? 오케이. 자, 다른 건 여기 위에 두 얘기는 지난 시간에 했던 얘기라서 따로 안 할게요. 알겠죠? 알겠니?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정리된 식에다가 문자의 값을 대입할 겁니다. 알겠니? 봐. 희망을 가지면 세상 모든 것이 기쁨이 될 수 있대. 그럼 희망이 없으면 다 모든 것이 슬픔이 되냐, 이 새끼야?
봐. 자, 얘부터 보죠. A가 1이고 B가 마이너스 2인데 A부터 정리부터 하자고, 제발. A는 이거 풀어헤치면 2A제곱 돼요? 봐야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6AB 됩니까? 마이너스 5A제곱 돼요? 부호 주의. 마마 플러스니까 플러스 AB야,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3A제곱 마이너스 5AB예요, 그죠? 됐나요? 되십니까? 자, A는 1이니까 마이너스 3 됐죠. 자, 5AB는 플러스 10 돼요? 그래서 7 될까요? 되십니까? 자, B는 8a제곱 b제곱 빼기 3ab제곱, 얘가 마이너스 b의 제곱은 b제곱이야, 그지? 마이너스 b를 제곱하면 b제곱일 거 아니야. 그지 않냐? 마마 플러스가 될 거니까. 그게 분모로 가는 거죠. 됐나요? 그러면 요 새끼가 8a제곱 맞니? 요 새끼가 마이너스 3a 됐니? 자, a가 1이었으니까 제곱하면 1, 8 빼기 3 해서 5네요. 그죠? 누가 더 커? A가 더 크네요. 그죠? 되십니까? 식 정리한 다음에 마지막에 대입합시다. 식 정리가 우선입니다. 알겠죠? 오케이? 하나 더. 자, A는 그렇고 B는 그런데 C의 X의 계수래요. C를 좀 잡을게. 봐봐. 요거부터 4A 빼기 C 더하기 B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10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맞니? 그러면 C는 4A 더하기 B 더하기 X 더하기 2Y 더하기 10 아닐까? 됐나? 자, 여기서 잠깐만 A부터 정리 좀 해보자. A는 마이너스 2x제곱 y 더하기 5분의 1 xy제곱 곱하기 2xy분의 5 될까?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맞니? 5, 왜 2, 2 죽으니까 맞아요? 그리고 x 하나 죽고 y 하나 죽으니까 마이너스 5x다, 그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y네요, 그죠? 될까요? 자, B 갈게요.
3분의 5, 6x 빼기 5분의 3y. 그러면 얘가 뭐고? 10x 맞나요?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y네요. 그죠? 자, 4a. 여기에 4배 했어. 20x 플러스 4y 맞죠? 맞니? 더하기 b 10x 빼기 y. 그죠? 거기다가 또 뭘 더해야 돼? x 더하기 2y 더하기 10 맞나요? 그럼 여기가 몇 대고? 마이너스 9x. 여기가 몇 대고? 플러스 5y 플러스 10 될까요? 자, x의 계수 마이너스 9네요. 그죠? 되십니까? 이렇게. 그냥 지난 시간에 했던 거의 연속이에요, 지금. 알겠죠? 됐나? 자, 얘도 볼게. 이 식을 y의 식으로 나타내면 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건 결국에 y의 식으로 나타내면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 뭘 없애라는 거야? X를 없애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지? 됐니? 자, 이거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는 건 알지? 태랑이 아니야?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15x 플러스 12y고 이렇게 곱하면 12x 빼기 8y고 맞나요? 3x는 마이너스 20y네요. 그죠? 맞죠? X는 마이너스 3분의 20y예요. 일단 이거 좀 그 다음에 정리 좀 해볼게. 여기가 마이너스 붙여서 이렇게 나와야겠다. 그지? X 있고 빼기 3y 있었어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x, 어이씨. 마이너스 x 더하기 2y 맞니? 그 앞에 마이너스 있고 5x 있었어요. 그죠? 그럼 6x 빼기 2y 아니야? 3x가 마이너스 20y라며. 6x는 마이너스 40y고 마이너스 2y니까 마이너스 42y네. 두 배 하면 되잖아. 그죠? 되십니까? 이렇게. 마지막. 얘도 볼게요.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지난 시간 했던 얘기들의 그냥 연속이야. 그냥 지난 시간에 단순하게는 계산해봐를 물었다면 그 계산한 식을 가지고 요것도 한번 구해볼래? 라고 얘기하는 거. 그러니까 그게 하나가 추가된 것 뿐이에요. 알겠죠? 오케이? 자, 볼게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었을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해달래. 잘 봐.
분수잖아. 맞니? 졸라 쉬운 게 b 더하기 c가 몇이야? 마이너스 a야, 그지? 너 마이너스 a야, 그지? 마이너스 a분의 a 아니야? 마이너스 1이죠. 얘도 그럼 마이너스 b 아닌가요? 그러니까 또 마이너스 1이죠. 너도 마이너스 c 아니야? 마이너스 1이죠. 3이죠. 마이너스 3. 너무 쉽네요. 그잖아. 될까요? 되겠니? 자, 얼른. 자, 나 끝냈어요. 여기. 풀면서 질문합시다. 59쪽까지. 알겠니? 지우 나가지 말고 이따가 질문할 거 있으면 불러. 알겠지?
네.
음.